남들이 그래요. 에로거장 봉만대. 에로심만 보충해달라 그거죠?
우리의 영화를 고칼로리 세계로 안내할 봉만대 감독님이 도착하셨습니다.
올라간다. 그때 다리 벌려.
에? 배우라면 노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어떤 작품이냐에 따라서 감독이 누구냐.
너 시나리오 안 읽어봤어? 바꾼 거?
시나리오 바꿨는데 그거 그대로 하라면 얘기해 지금? 내가 그거 보고 계약했어요 그러면?
10년 전에 노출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그게 지금 10년 동안.
야, 당신 뭐야 그거? 이게 누구 현장인데 여기 니 맘대로 와 있는데.
이거 섹시한 뭐야?
아니야!
아, 또!
플레이보이 할 때 촬영장 가잖아? 그럼 하루에 2시간밖에 촬영을 안 해. 우리나라 진짜 문제 너무 많은 것 같아.
과감하게 좀 베끼시죠?
뭘 베껴요?
애들 너무 좀 덜 베끼시는 것 같은데 감독님 오셨는데. 저기 엉덩이 나오는 부분 크게 사이즈 하나 좀 크게 좀 가면 안 되나요?
저 다 찍었어요.
아, 좋아.
이 대표님이 현장에 메이크업 세팅되면 자기가 좀 쓰겠다고 해가지고.
뭘 찍어?
봉만대!
나 사진 찍지 말라 그랬지. 새끼야. 에로 영화에 족보도 모르는 새끼들이 막 벅지대기 하니까 다 싸구려 컨텐츠가 만들어내는 거라고.
니들이 에로를 알아?
왜 감독님 가족들이 이런 영화 찍는 거 알아요?